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잠골버스의 안준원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경민 아이티 고등학교인데요. 어, 이 아이티 고등학교라는 곳이 어떤 특성화 고등학교인지, 또 어떤 학과들이 있는지, 그리고 나와서는 여러분들께 어떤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학교인지 제가 오늘 조목조목 조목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선생님을 만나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따라오시죠.
경민아이티고등학교 교장 손태주입니다. 우리 학교는 디자인과 아이티, 의료 분야에 특성화되어 있는 고등학교입니다. 미래의 사회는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사회가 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직업을 잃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쪽 분야에서 많은 직업이 생겨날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꿈이 있으신가요? 그 꿈을 가지고 계시다면 우리 학교로 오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꿈이 있지만 그 꿈을 이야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실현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꿈이 실현 가능성이 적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돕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학교가 여러분들의 꿈을 돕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들 저는 경민 아이티 고등학교에 왔습니다.
<laughs>
자, 앞에 선생님과 지금 경민 아이티 고등학교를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볍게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어, 선생님께서 먼저 자기소개 가볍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민 아이티고등학교 교무부장 편지명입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laughs>
야, 선생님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어, 그럼 먼저 저도 이 경민 아이티 고등학교에 방문이 처음인데요.
네네.
이 학교에서 크게는 학과들이 나눠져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특성화 고등학교인 만큼.
네네.
그래서 어떤 학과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학과들에서 어떤 걸 배우는지도 가볍게 설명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 경민 아이티고등학교는 어, 아이티 분야와 의료 분야에 어, 특성화가 지정된 특성화고등학교입니다. 그래서 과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디자인과, 디지털 미디어과, 정보통신과, 그 다음에 의료정보시스템과입니다. 어, 먼저 디자인과는 투디 그래픽이나 쓰리디 그래픽, 말이 어렵죠. 투디는 뭐 포스터나 아니면 광고 이런 것들을 디자인하는 분야이고요. 쓰리디는 여러분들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나 아니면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어, 그런 그래픽 분야에 특성화가 되어 있는 과가 되겠고요. 디지털 미디어과는 여러분들 유튜브 좋아하죠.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시나리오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영상 컨텐츠를 만드는 과가 되겠습니다.
어, 정보통신과는 게임 있죠. 여러분들 게임 맨날 많이 하는데 그 게임을 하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직접 개발하고 만들 수 있는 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료정보시스템과는 어, 보건 분야, 보건 분야, 의료 분야에 어, 특성화가 되어 있는 학과로서 어, 보건 쪽 분야와 그 다음에 병원에서 쓰이는 병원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과가 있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또 아이티 고등학교라 그래서 사실 저도 컴퓨터에 관련된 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유튜버로서 여기 디지털 미디어 전공이 또 있다는 것도 굉장히 또 흥미롭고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가장 신기한 건 의료정보 시스템학과가 있네요.
네네네.
그래서 아, 병원에서 쓰이는 소프트웨어라든지 보건 서비스를 개발하는 곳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거기에 병원 인력까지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학생의 진로를 보건이나 간호 쪽으로, 간호사나 보건, 어, 실무 이런 쪽으로, 의료 분야 쪽으로 아이들이 진로를 잡고 있습니다.
아, 네, 이런 것들이 경민 아이티 고등학교만의 또 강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어, 그러면 여기 또 경민 아이티 고등학교에서는 또 되게 특이하게 동아리 같은 것들이 또 굉장히 잘 활성화가 돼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떤 것들이 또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저희가 동아리라고 하면 모든 학교에 있는 일반 동아리가 있어요. 금요일에 하는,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일반 동아리가 있는데, 뭐 탁구, 등산, 뭐 볼링 이런 동아리들이 있는데, 그것 말고 저희는 전공 심화 동아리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장점은, 우리 학교 장점은 특성화고등학교인데도 인문계 고등학교처럼 야자를 해요. 국영수를 매일 하고 책을 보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동아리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전공하고 관련된 실무자들, 선생님들 또는 외부, 어, 교수들이나 강사진들이 와서 아이들과 함께 자율적으로 동아리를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 동아리를 통해서 전공 심화 활동이 되고, 이걸 통해서 사실은 또, 어, 자기소개서가 강화가 돼서, 어, 대학 종합전형을 통해서 대학 입시도, 어, 꾀할 수 있는 그런 동아리가 특성화되어 있고요. 어, 특별히 또 취업 전문 동아리도 있어서 예를 들면 부사관 동아리가 있어요. 제가 직접 운영을 하는데요. 어, 매년 열다섯에서 한 스무 명 정도 학생들이 육해공군 특전사까지 해서, 어, 부사관에 직접 임관을 하는 그런 동아리가 되겠습니다. 이런 동아리들 활동들이 잘 활성화되어 있고요. 저희가, 어, 우리 학교의 가장 큰 자랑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진짜 멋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 제가 들어오면서 사실 이제 군인복을 입고 있는 학생을 만났어요. 그래서 어?
네네네.
왜 군인, 왜 약간 그런 걸 입고 있지 했는데, 아, 역시 그런 동아리가 있고, 또 굉장히 또 저에게는 흥미롭게 다가오는 게 동아리가 일반 스트레스를 푸는 동아리라기보다는 실무를 연결할 수 있는, 지금 필드에서 뛰고 있는, 어, 분들과 같이 협업을 이루기 때문에 대학교에 쓸 수 있는 자기소개서나 혹은 향후 본인의 이제 진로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잡힌다는 거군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아이, 아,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설명이 대단히 잘 되네요. <laughs> 네.
그러면 굉장히 재밌는 게 경민 아이티 고등학교에 이제 특성화고다 보니까 향후 학생들이 나아가는 방향성을 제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 어떤 방향성들이 있는지.
네네. 아, 일단 사실은 저희가 특성화고등학교임에도 불구하고 취업률보다는 대학 진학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
아, 왜냐하면 아이티 분야 쪽의 인프라가 이 의정부 지역에는 사실 많지 않아서, 어, 학부모나 학생들이 대학의 그 어떤 진학을, 대학 진학을 굉장히 많이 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용한 특성화고들만의 그 굉장히 강화된, 저희가 특화된 전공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학 노하우가. 그래서 이거는 타 학교하고 공유를 할 수는 없지만 그걸 통해서 아이들이 전공 심화 동아리 활동이나 아니면 다양한 교육 활동을 통해서 대학 진학을 어, 전공 쪽으로 하게 되고, 전국 진학률이, 아, 대학 진학률이 대부분 수도권 대학으로 해서 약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대학을 가고 있고요.
오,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도 취업을 하는데 이쪽 취업 분야도 보건이나 아이티 분야 또는 영상 분야 쪽이 될 거고요. 대부분이 거의 백 퍼센트가 국가에서 지정한 선도기업, 그 다음에 병역 특례 업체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남학생들이 많이 취업을 하게 되면 군대를 면제받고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가지는 기업체로 저희가 취업을 보내고 있습니다.
음. 정말 또 굉장히 많은 또 인프라가 구축이 된 아이티 고등학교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그렇게 된다면 사실 이 고등학교만의 비전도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떤 어, 비전이 있는지도 설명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뭐 학교의 자랑이자 비전인데요. 제가 이제 세 가지를 하나, 아, 말씀을 드릴게요. 세 가지. 저희 학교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 등짝 스매싱을 피하는 학교다.
아, 와우.
뭐냐면 첫 번째로 여러분들 웹툰 좋아하잖아요. 웹툰을 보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웹툰을 그리는 디자인과가 있습니다. 영상 유튜브 보느라고 맨날 혼나죠. 유튜브를 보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찍고 내가 직접 올리고 만듭니다. 자, 게임 너무 즐겁잖아요. 엄마들은 등짝 스매싱. 그러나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만드는 과. 그게 바로 정보통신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교육활동 자체가 즐거운, 밤늦도록 불이 꺼지지 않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는 거 하나, 즐겁게 학교 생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즐거운 활동들을 계속 연장해서 더 배우려면 대학 진학을 합니다. 저희 대학 진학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칠십 퍼센트 가까워요. 그 노하우를 가지고 많은 학생들이 대학으로 더 가서 완성된 교육을 더 배울 수 있고요. 세 번째로 나는 대학이 싫다. 그렇다면 졸업과 동시에 바로 병역특례업체, 국가에서 지정한 선도기업체로 직접 취업의 문을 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평생 직장을 고등학교 졸업하고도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희들이 만들어 드릴 겁니다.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여러분들 아, 오시면 다 체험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실 겁니다. 저희가 중도 포기율이라고 하죠. 학생들이 일 년에 학교를 그만두는 비율이 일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아이들의 어, 학교 만족도가 매우 좋습니다. 재학생들과 이야기를 하면 그 만족도를 직접 체험할 수 있을 겁니다. 도전하십시오. 오십시오. 우리 경민아이티 고등학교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경민 아이티 고등학교에 대해서 설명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여러분들도 지금 중학생들, 지금 고등학교의 향후 진로 방향을 고민하고 있는 청소년분들도 경민 아이티 고등학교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오늘부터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다시 한번 오늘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